내가 만난 사람은 모두 아름다웠다. 이기적. 입이 넓은 저녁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웃들이 더 따뜻해져야. 초승달을 데리고 온환이 우체부처럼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 듣기 위해서. 채소처럼 푸른 손으로 하루를 씻어 놓아야 한다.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을 쳐다보고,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 같은 약속도 한다. 있을 속으로 어둠이 걸어 들어갈 때 하루는 또한번 꽃송이가 뚝뚝 떨어지며 완성하는 이별 그런 이별은 숭고하다 사람들의 이별도 저 절할 때 하루는 들판처럼 부유하고 한 해는 강물처럼 넉넉하다 내가 읽은 책은 모두아름다 내가 만난 사람도 모두 아름다웠다. 난 낙화만큼 희고 깨끗한 발로 하루를 건너가고 싶다. 떨어졌어도 향기로운 꽃잎의 말로 내 아름 사람에게 삼촌이 같은 편지를, 보내고.